여러분, 제가 오늘 그 한번 게임을 찍어볼 겁니다. 지금 이게 와, 유튜브를 찍은 지 벌써 이제 곧 크리스마스 때 시간이 이렇게 지났네요. 이 게임 삼 년에 하는데 퀄리티가 정말 좋아졌어요. 없, 없던데도 업데이트가 됐고, 와, 이것도 진짜, 와, 진짜 완전 재밌네요. 제가 이거 게임 하는 법을 알아와가지고 여러분, 그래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게 되었어요. 어, 이거는 처음인데, 네, 제가 네, 이것만 지금 올리는 줄 올리는 게 아니라 이거 찍고 찍고 다른 걸 찍도록 할게요. 또, 또, 또 몇 분 뒤에 바로 찍도록 할게요. 이거부터 올리고, 네, 여기서 이어지는 건 내가 이 편, 이 편, 내가 다음 편으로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잠깐만요. 뭐라고 할게요. 제가 힌트 알려줄게요. 여, 여로 시작합니다. 그럼, 자, 그럼, 다, 다른 편에 만나요. 안녕.